아, 긴장되는데? 나 지금 긴장돼. 왜?
아, 나 떨려. 자기가 멘탈 잡아줘야 돼.
여보.
응?
미안한데 나도 멘탈이.
<laughs> 온전치 않아 지금? 아, 그럼 어떻게?
성치 않네.
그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유튜브도 돌싱글즈.
조심 조심. 자기 진짜 멘탈 나갔네.
누구?
자기.
지금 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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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한 그런 기분이야 지금. 아, 내가 이것들 때문에 긴장을 해야 된다고?
진짜 친한 친구들인가 보다.
더 친하기 때문에 좀 더 긴장되는 것 같아.
그치.
어떤 반응일까?
완전 너무 친하니까.
대충 나 그냥. 알아서 다 먹어. 짐승들이야.
집 좋다.
와, 4명이나 왔어.
4명이나
민아, 형 왔잖아.
<laughs> 다들 텐션이 시작부터.
민아, 형 왔잖아.
민아.
왔다.
민아, 형 왔잖아.
왔다.
카페 덥냐?
덥다. 멀미 난다.
안녕하세요.
야, 이 무슨 날벼락이냐?
정체가 뭐야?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걷는
아니, 왜 이렇게 걸어? 왜 이렇게 걸어? 이렇게 걸어?
뭐.
<laughs>
아, 이런 캐치 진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안녕하세요.
이거 맛있게 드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빈손으로 오셔도 되는데. 너무 감사해요.
조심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엄마.
기본 다 10년 이상은 된 것 같아요. 다 10년 이상씩 본 친구들. 힘들 때 항상 다 옆에 있어줬던 것 같아요. 걔들도 제 인생에서 되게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절대 놓을 수 없는.
뭐냐 이거?
안녕하세요, 엄마.
오.
마 이거 잠깐만 초점 풀렸는데.
임마 이때 정신이 잃었다고.
초점 풀렸는데.
이때 정신이 잃었었다고 우리.
와.
좋아 죽네, 좋아 죽어 사진. 입을 가리고.
약간 초점이 없네.
찍어.
원래 저 나이 때 친구들은 일단 뭐 사귀면 놀려.
아, 일단 맞아.
일단 뭐 그냥 사귀면 놀려.
아름다운 얘기 없지.
정민아 어디서 자는데?
가봐라, 한번 돌아봐라. 내 솔직히 말하기 좀 부끄럽다 이거.
이거 올라가도 되겠지?
된다 된다.
야, 사진 많이 찍었다.
우리 뭐 <laughs>
뭐냐 이거 쓸모없는 웃음은. 어?
쓸모없는 웃음이란 단어 처음 들어봐.
찐친이에요, 찐친.
쓸모없는 웃음. 이야.
표현력 좋다.
정신 좀 차리자.
오늘 처음이다 같이 있는 거.
아, 예영 씨 많이 놀랄 것 같은데?
저 봐봐 봉투 있다.
아, 그 이런 거 보지 마. 이거 그냥 보면 안 되는 그런 기다.
아이고.
다시 손으로 가져오봐라.
저 걸리면 안 돼. 저 걸리면 안 돼. 저 걸리면 안 돼. 안 돼, 안 돼.
끝장이야 저거는 평생 가.
저 걸리면 안 돼. 저 걸리면 안 돼.
평생 돌려, 안 돼, 안 돼.
저 20년짜리 놀림감이야.
어? 다시 손으로 가져오봐라.
마, 씨발 그런 거 보면.
이건 안 돼요.
지금 그거. 어? 뭐 했네 그거.
내 사랑해.
어? 뭐 했네 그거.
내 사랑해.
이거 하기 이런 거죠.
내 사랑해 나. 뭐냐?
정신줄 놓고 있어요.
근데 제 친구들 보니까 정민 씨가 굉장히 얌전하네요.
그러네.
굉장히.
아, 그러니까 비교 친구들 생각해봐봐요, 그죠?
네.
얌전해. 네.
덥다 배고프다.
밥 먹을까?
어.
밥 바로 먹을래?
어.
나가자.
반바지도 반바지.
아, 내가 이거 반바지 네가 입을 만한 반바지 있겠다.
어.
이거 안 입은 건데 물이 빠져서 살짝 그런 거거든. 이거 그냥 입으라. 내도 그런 위에 있는 그거 입는다.
원래 친구네 집 가면 맨날 이제 편한 바지 달라고.
맞아.
갑시다 재수 씨.
네네네.
네. 나온나?
재수 씨 나왔다.
아니 와, 아니 재수 씨 얼굴 보니까 딱 정확하게 서울 사람이네. 서울 사람 티가 팍 나네.
딱 서울이네.
서울 사람이네.
이 정확하게 곡성 사람이네.
곡성 아세요, 재수 씨?
슬리퍼 신어도 되나?
슬리퍼.
민아 이거 신어도 되나?
그거 신어, 그거 신어. 저거 신고, 니 저거 신고.
야, 얘 역시 힘들겠다.
아, 벌써 우리도 지금 기가 빨리는데.
그 조랭 주라. 조랭 발짝다 이거.
재수 씨 지금 기 다 빨린 거 같은데 지금.
네.
시작도 안 했는데.
잡고 있어요.
시작도 안 했는데.
일단 가보자. 이거 가자.
사이요 밥 좀 차려보세요.
저기 맛있게 구워도.
아따, 내 고기 구워줄게.
아 근데 재수 씨 성함을
저 조예영이라고 합니다.
조예영?
예영.
조예영. 네.
어디 조씨?
예영.
어디 조씨인데요?
어디 조씨예요?
저 백천조 씨.
백천?
응.
야도 조씨라서.
아 진짜요?
얘는 조준영이고 나는 똑같다. 얘는 박지환.
그렇겠지.
쟤는 빠른이거든. 동생이 우리보다. 그래가지고 박재훈. 얘는 많이 들었다. 김창훈.
뭐냐? 형 이름 얘기했냐?
일단 불안 빈가고.
오시는데 많이 막히셨어요?
아니요, 안 막혔는데.
괜찮았어요? 네. 가게 되게 바쁘신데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엄청 바쁘시다고.
아, 저것도 여자친구 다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그래 숨도 못 쉴 낀데.
재수 씨 앉아도 왜 이렇게 뻘쭘해요?
네네네네. 네.
에?
아닙니다.
앉아, 앉아.
아니 계속 어색하게 하시면 저희도 그냥 계속 어색하게 하고.
앉을게요.
같이 더 있지 뭐.
앉을게요. 아이고, 앉을게요.
유쾌한 친구들이네요.
근데 아니 근데 정미가 사투리 쓰고 이러니까 약간 원래 이제 얘기할 때 좀 약간 그 소통이 좀 안 됐죠?
네. 네.
한 90% 못 알아듣지 않아요?
요즘은 좀 느낌으로 아, 이 말이구나 알고.
근데 아예 재수 씨는 아예 서울 사람이죠, 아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완전 경상도니까 말투가 좀.
뭐라는 이따보다 함경북도.
마, 니 조용히 해라. 너희들 이런 거 들이 아무 필요 없다. 이런 거 이제 소통이 좀 잘 되냐? 어?
싸우시는 줄 알았어요, 다.
맞죠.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가 얘기를 하면 화내지 말라 얘기하는데.
네. 네, 네.
엄청 화기애애한 거예요.
아, 진짜요?
엄청 화기애애한 거예요.
제가 막 못 알아들어도 좀 이해해 주세요. 물어볼게요, 못 알아들으면.
아니 근데 나는 그게 궁금하다. 이 딱 처음에 이제 봤을 때 있잖아요. 바로 그때부터 딱 정미가 딱 마음에 들었어요.
첫인상은 서로 안 뽑았어요.
아 그래요?
네.
저만 원래 간 보거든요, 원래.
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찐친 맞네.
잘 좀 보지. 원래 처음에 바로 이렇게 이거 이 사람 내 사람인데 하더라도 일단은 한 걸음 뒤로 갔다가 이렇게 딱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전마가 지꺼 뺏길 사람은 아니지.
네.
한번 찍으면 뺏길 놈은 아니지.
와.
오, 정확하다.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재수 씨 계속 봤는데 그분 닮았다.
뭐?
많다, 많다.
아니 그 있잖아 그 뭐고.
우리 작은 고모 닮았는데.
아니 손 있잖아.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우리 작은 고모 닮았다.
작은 고모상. 아, 나 진짜.
그래도 작은 고모니 다행이지 큰 고모는 더 기분 나빠요.
큰 엄마 이러면 진짜 짜증나고.
엄마 쪽 가면 안 돼.
그 뭐고.
우리 작은 고모 닮았는데.
아니 손 있잖아.
아 진짜?
아니.
갑자기? 아 진짜 우리 작은 고모 닮았다.
욕 나오네 또. 욕하면 안 되는데.
정민이 어때요?
정민이요? 어떤 게?
아니 느낌이 어때요? 지내면서 정민이라는 사람 봤을 때 그 느낌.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네.
사람이 되게 생각 깊고.
잘못 봤네요.
그런가요? 아직
띄엄띄엄 봐가서
나이에 비해 조금
약간 반전미가 있지.
네, 반전이에요.
생긴 거는 진짜 많이 까불랑거리고.
네, 맞아요.
진짜 놀기 좋게 이래 한 이런 겉모습은 그런데.
네, 아니더라고요.
얘기를 하면 또 그렇지.
네.
속 안에 이제.
네, 저기 반전이 난점함이 아이가. 한 개로. 손 잡았어요.
장난 아니야. 오늘 씨, 뭐 세상 올라가 진짜. 마 조용히 해.
미치겠다.
아 근데 저희는 좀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대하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네. 저
근데 초면에 이렇게 편하게 하는 사람 처음이죠 우리.
네.
저는 어색하고 불편한 거 진짜 싫어해서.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런 거 못한다. 우리는
자 진짜 딱 편하게 이렇게 해야 더 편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먼저 편하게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요?
예.
아, 제가 반말할게요.
네, 편하게 해주세요.
네, 네.
말 잘 못 놓는다더라.
네.
근데 재수 씨 편하게 하기로 했는데 <clears throat> 계속 불편하게 하시니까 저 밥 안 먹을래요.
네. 아우. 아이, 먹어요 빨리. 먹어 빨리. <laughs>
확실히 창원 오면 외롭진 않겠다.
그러니까 내 말이.
시원하게 한잔 하죠.
미나 한잔 하자.
이거 시원한 거 드세요. 어, 깜짝아.
들어가라 들어가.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친구들이 진짜 다 밝다.
친구들이 잘하네.
그럼 근데 오늘 뭐 <clears throat> 우리가 만약에 먹고 나서 이제 우리가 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자유시간.
그냥 우리 내일 결정이다. 내일 오전에 결정하는 날이거든.
지금 결정됐구만. 지금 뭐 결정을 또 해야 어?
모르잖아, 모르잖아. 아니 모르잖아. 아니 모르지 어떤 일이 될지.
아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또 계속 이어가시.
서운해, 서운해. 아 서운해.
또 그걸 결정을 해?
최종 선택하는 거지.
아 지금 선택됐는데.
와 근데 막 이래가지고 안 하면 아니 근데 너무 근데 속전속결이라서 좀 당황스럽기도 했겠다.
확실하게. 이어갈 거냐 뭐.
맞지?
솔직히 말해서.
네, 맞아요.
솔직히 맞지?
네. 빠른 시간 안에.
그래서 오케이 가자 바로.
아니지.
이런 느낌이니까.
아니지.
왜? 너무 전개가 너무 빠르다는 거지 내 말은.
현타가 온다. 현타가 온다.
그래 그러니까 표정으로 가거든.
그래 와 그래.
아 그러면 내일 또 선택을 한다고 한 번 더?
네.
내일 한 번 더 선택. 어떤데? 그러면 지금 양날에 지금 카드 갖고 있는 기분이가 아니면 아 든든한 내 편인가 뭔데 솔직하게 둘 다 속마음 내 궁금하다.
오, 직선적이야. 직선적이야.
니는 그만 궁금해하면 안 되나?
아니 이제 이렇게 유치원은
어쩌보면 우리나라에서 끝과 끝이다 진짜.
장거리.
맞다, 딱 맞다.
그래, 끝과 끝이라니까.
나는 솔직히 한편으로는 이래갖고 이제 또 한번 다 이렇게 공개가 되는 거다 이거. 만사에 다 공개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그런 부담감도 컸을 것 같다.
아니 한 번도 안 했다.
아 진짜?
그러니까 내랑 비슷하다 생각. 나는 내 몰라. 영희한테 그 말인데 나는 더 안정적이다 생각 드는 거지. 내가 원하는 게 약간 나는 좀 소욕도 강하고 막 그런데 장거리잖아. 그러니까 누가 봐도 지금은 조용히 한정을 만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한테는 편하지 훨씬. 그러니까 내 마음이 더 편한 거지. 내 같은 사람한테는 더 맞는 걸 수 있다. 내가 네가 물어봤다 첫인상 선택한 사람이 있냐고. 근데 이 말하면 기분 안 좋은데 나는 선택한 사람 있어. 예영이 선택한 사람 있고.
예영이는 딱 얘기했을 때 남자친구 여친 서로 절대 못하는 거야. 똑같은 거야.
네, 없어요.
서로 절대 못하는 거야.
없어요, 없어요?
똑같은 거야.
네, 없어요.
그래서 내가 무조건 그런 가치관들을 얘기했는데 막
다 맞아 떨어져가지고
어떤 사랑에 대한 가치관 얘기했는데 똑같은 거야.
네, 맞다. 예전에 이제 정민이랑 얘기하다 보면은 니 진짜 까다롭다 이런 사람 뭐 있겠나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근데 진짜 이게 딱 맞는 사람을 만난 거니까 우리도 좀 신기하긴 하다.
너무 신기해요, 진짜.
근데 나는 이런 것도 좀 대단한 게 어쨌든 저쨌든 둘이 한번 그게 있었다 이가. 근데 다시 또 이렇게 하는 거 자체도 엄청난 용기라 난 생각하고. 그 아픔이라든지 또 이거를 극복하고 또 다시 또 시작을 하려고 하는 이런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면 참 나도 좀 대단하다 생각이 든다 보면 정미도 그렇고 제시도 그렇고.
저는 정민이가 그렇게 됐을 때 저는 놀렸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돌싱글즈 1을 보고 2를 봤는데 야, 이 마음이 많이 슬퍼.
다르죠.
이것들 울었다니까 이거.
그러니까 와.
아, 정민이도 이런 느낌이었구나.
그러니까 저는 몰랐어요. 아예 그냥. 뭐가 엄청 많이 힘들고 그 극복하기 그 단계까지도 얼마나 그 시행착오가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몰랐어요 저는.
그러니까 내 얘기만 듣다가 다른 사람들의 이혼에 대한 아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만의 데미지를 다 못 느끼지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애들이 그 말로.
자기가 얘기해줬으니까 또 가까운 사람이 얘기해주니까.
아니, 오히려 그냥 장난쳐주면 더 괜찮아질까
맞아, 맞아.
그런 것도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더 괜찮아진 것도 있다. 싫은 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멘탈이 좋아졌지 더. 누군가 그거에 대한 뭐라는 거에 대해.
계속 듣다 보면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되니까.
남자끼리는 그런 것도 있어.
그럼.
별거 아닌 것처럼 괜히 장난치고.
또 가족들은 다 안 와 지금.
네, 만나는 거 알아.
알지, 알지. 영상전화도 오늘 했지.
이제 좀 결혼도 혹시 생각을 좀 하고 있는지.
결혼?
아니 그러니까 당장에 게 아니라 이게 만나다 보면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당장 뭐 한다는 뭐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인데 나는 없이 해봤던 걸 알기 때문에 없이 하는 것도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시행착오들이 겪었던 거를 똑같이 겪기 싫으니까 좀 신중한데 이제 막 우리 둘이 얘기하는 건 있지 그냥 뭐 하자 이런 말은 아직 할 수가 없으니까 뭐 예영이 너한테 뭐 정민이라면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는 하지. 그리고 상상을 하지 조금씩.
저렇게 자꾸 똑같은 말을 계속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것도 있을 것 같아. 너도 진짜 한번 생각해보고 결정해라. 어? 계속 그렇게 자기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예영 씨한테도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
아, 그렇게?
너무 좋은 것만 생각하지 말고 힘들 때도 있으니까 그럴 수 있죠. 예.
아니 근데 만약에 결혼하면 어디서 살아?
저는 믿고 내려간다고 했거든요.
자주 보고 하면
너라면 믿고 내려갈 수 있다.
정민 씨 옆에가 얘가 살고요.
네.
그 옆에 또 제가 살고요.
네.
니는 뭘 초를 치고 있는지.
아니 나중에 아니 원래
아, 이러면 예영 씨가 한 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왜 좋잖아.
아니 진짜 이 둘은 친구 여친 데리고 오면은 지가 없다는 듯이 이게 막 공격한다니까요 진짜.
이거 이제 우리 공식 석상에서도 이 정도면 비공식이면
당연하지.
아니 근데 이제 심심할 틈은 별로 없을 거예요. 우리 자주 봐가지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런 말씀이.
근데 한 명이 안 왔다. 한 명 아직 안 왔다 이가.
출연하면 시켜주라
야, 뭐 하는 거냐?
제일 강한 친구가 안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도하나 뭐 하는 거냐?
봐봐, 진짜 못생겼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희 네, 안녕하세요.
자, 도하나.
이거 했어 방금. 이거 했어 예영 씨한테.
자, 도하나 저 시청자분한테도 인사 한번 해봐. 인사해라.
아, 진짜 웃기다.
귀엽다 친구들.
너무 좋다.
재현 씨한테 인사해라 다시.
안녕하세요.
마
살아 있어 버린다.
네 와이프 아영이보다 이쁘시지?
아영이 이름 나오자마자
아영이 얘기 나오자 바로
바로 끊어버려.
뭐 사진 찍을래?
아, 사진 한 찍.
찍어서.
니 걸로 해라.
아니 이러니까 배경이 이쁘게 나오더라고.
나오긴 나오나?
어머, 저 안고 있는 거 봐. 예쁘다.
특별한 오늘이네요.
사랑과 우정이 다 있네.
고생했다 진짜 다.
고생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또 봬요. 조심히 가세요.
갔다 올게.
네.
애들 가는 거.
응. 조심히 가세요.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이고.
친구들을 보니까 정민 씨가 더 어떤 사람인지 이해가 안 가.
좋다.
네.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청소하고 있을 줄 알았다 내가.
수고했어.
너무 수고했지.
아, 나 뭐 한 게 했다고.
완전 낯선 애들이잖아.
아유, 나 너무 좋았어.
괜찮았어?
응. 자기도 얼마나 긴장했을 거야.
생각보다 근데 괜찮더라.
괜찮았어?
애들이 얌전하게 놀았어.
얌전하게 노신 거야?
말했잖아.
나 어떻대요?
궁금하지, 평가. 뭐라고 했는지.
애들은 예영이가 어떻고 저떻고도 중요하겠지만 예영이라는 사람이 나한테 잘 맞고 안 맞고 중요한 사람이야.
아, 아, 그치.
맞잖아.
그게 제일 어쩌면 제일 중요한 부분이지. 그래서 잘 맞는 것 같대?
확실히. 그러니까 애들은 그거야. 내 힘든 모습 봤다 했잖아, 친구들이. 1년이 지났을 때 이해를 했고. 그럴 때 이제 내가 누굴 또 만났을 때 그런 거 안 겪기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근데 여보를 봤을 때 되게 나이스하게 보더라고. 그래 고맙지 나도.
그러게. 감사하다.
너무 재미있는 코미디 영화를 한 프로 본 거.
너무 웃기죠. 너무 재밌죠.
친구들이 짓궂기도 한데 그래도 딱 수위는 지키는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공식 석상이니까. <laughs> 비공식 석상 아닙니다.
가보셨다.
지금 공식 석상이기 때문에. 예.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조댓글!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조댓글!